하야 이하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윌슨입니다. 어, 오늘 할 거는 기본 스펙 맞추는 법에서 어, 아, 스펙 맞추는 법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이거 리바스브 아니에요. 제 루체스 본캐예요. 자, 보시면 기본 스펙 맞추는 법이 있는데, 여러분들 기본 스펙에 대해서 일단 가볍게 설명을 하고 가자면, 어, 보시면은 여기 모자, 상의, 하의, 장갑, 그리고 신발, 아바타, 반지, 목걸이, 귀걸이, 그리고 장신구와 디지오라, 디지바이스, 네, 등등이 있는데, 이가 일단 이것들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스펙은 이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대로가 거, 거의 기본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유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기본 스펙에 대해서 보시면은 이제 무조건 필요한 기본 스펙은 상의, 하의, 장갑, 신발, 그리고 아바타. 아바타는 무조건은 아니지만 어쨌든 있으면 좋은 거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좀 잠시만요. 네. 주작옷 같은 장비 때문에 신발 외에는 필수적이라고 하기 힘들지 않나요? 던전을 가려면 일단 무조건 있어야, 아, 무조건은 아니지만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일단 기본 스펙에 넣어놨습니다. 왜냐면 이것들은 쉬운 던전을 돌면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그리고 아바타, 반지, 목걸이, 그리고 귀걸이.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상의 같은 경우, 상의, 하의, 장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게 왜 필요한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초보자 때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시, 아, 장비 같은 경우에는 막 경험치 백 퍼센트, 경험치 오십 퍼센트가 추가 옵션이었다면 이런 던전 옷 같은 경우에는 무제한입니다. 기간이 무제한이에요. 기간이 무제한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최대 생명력 천 상승, 그리고 속성 적용, 슬롯이 무려 세 개나 됩니다. 그리고 하의 같은 경우에도 최대 디지소울 천 상승과 속성이, 속성 슬롯이 세 개나 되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격력 삼백 상승과 속성 슬롯이 두 개가 됩니다. 속성 적용이 무려 백오십 퍼센트고요. 자, 하지만 이것들은 tamer 레벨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칠십오 제한이고요. 이거 말고 유니크 아이템 말고도 에픽 아이템 있는데 속성 적용 이백, 속성 슬롯 슬롯이, 어, 두 군데와 최대 생명력 오백, 이것도 최대 디지소울 오백과 속성 적용 슬롯 두 개, 이것도 공격력 백오십과 속성 슬롯 적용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최대한 얻을 수 있다면 유니크를 얻는 게 좋습니다. 뭐 몇 판 안 돌다 보면은 옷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많이 뜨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던전, 에픽 던전, 에픽 던전 상의, 유니크, 이것도 에픽 던전 하의, 유니크, 장갑 같은 경우에도 에픽 던전 장갑, 유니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소라 어머니, 어, 자, 엔피씨 한소라 어머니, 네, 귀속 아이템입니다. 칠 일짜리, 어, 이백오십 엠에 구매. 자, 한소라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소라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시작의 마을과 그리고 요코하마 마을에, 요코하마 마을에 있습니다. 자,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정판으로 한정, 한, 한정 판매하는 이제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짜리 삼십 일 아바타 구매. 자, 이 삼십 일짜리 아바타의 능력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자, 이동속도, 자, 이동속도 칠십칠 퍼센트, 경험치 이백 퍼센트, 공격력 육백 상승. 어우, 굉장한 옵션이기 때문에 이 서포터즈 복장은 제가 서포터즈라서 받은 건데, 어, 기본 아바타 능력이 똑같습니다. 사막에서 육십 일짜리 구하는 신발도 있잖아요. 그렇죠. 사막에서 육십 일짜리 구하는 신발도 있는데 저는 칠 일짜리 신발을 쓰기 때문에 그냥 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칠 일짜리 신발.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하는 곳이 아주 많은데, 반지 같은 경우에 어디서 구하냐면 그 데블몬, 데블몬 균열, 어, 마지막, 마지막 내가 얼마나 딜을 박았냐에 따라서 딜량 일, 이 등에게 랜덤으로 에픽 반지를 줍니다. 에픽 반지를 주는데, 이거 에픽 반지를 깠을 경우에, 에픽 반지를 감정했을 경우에 세 줄에서 네 줄이 뜨는데 네 줄이 떠야지 돼요. 어. 세 줄에서 네 줄이 뜨는데, 어, 이 네 줄을, 어, 먹으신 경우에는 이제 네 줄을, 어, 뭐야, 네 줄을 먹을 경우에는 그냥 이런 반지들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본 반지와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에픽 반지가 드랍됩니다. 그리고 쉬움 던전, 쉬움 던전, 어, 그냥 던전, 던전을, 어, 클리어 했을 시 박스에서 자, 이제 했을 시, 어, 현무몬으로 예를 들게요. 현무몬 던전을 예를 들면 이제 메가 시드라몬 했을 시 메가 시드라몬 박스에서 메가시, 아, 아니다. 던전에 그냥 다 예를 드는 게 훨씬 더 빠르겠네요. 메가 시드라몬, 제가 아는 디지몬들을 적을게요. 버드라몬, 버드라몬, 그리고 백호몬 던전은 잘 안, 안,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그, 브루사몬. 자, 이 디지몬들에게 반지가 드랍이 됩니다. 그리고 메가시드라몬 말고도 이제 풀수치 악세라고 하는 악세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악세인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은 속성 피해 오 퍼센트, 공격력 삼백, 공격력 삼백, 스킬 피해 사백이 적혀져 있잖아요. 이게 수치 변경 스톤을 쓰지 않고 풀 수치가 되기 때문에, 어, 풀 수치 악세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더 비싸죠. 가격이 좀 더 비싸기 때문에, 어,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데, 어, 현무몬, 이 악세, 이 반지가 드랍 들어온 것은 현무몬과 페닉스몬, 그리고 주장몬. 제가 알기로는 페닉스몬 또 드랍이 되는 걸로 아는데, 아닌가? 페닉스몬 아닌가요? 일단은 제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뜨는 디지몬만 얘기를 드릴게요. 자, 백호몬 이렇게 뜹니다. 자, 반지 같은 경우에 어떤 옵션을 맞춰야 되냐면, 반, 자, 반지의, 반지의 옵션, 반지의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 그리고 공격력, 그리고 스킬 피해, 그리고 스킬 피해. 자, 오알. 자, 이제부터 좀 줄임말을 쓸게요. 공공, 아, 아니다. 공격력, 어, 보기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겠다. 자, 공격력, 어, 스킬 피해, 스킬 피해, 속성 피해, 또는 공격력, 공격력, 스킬 피해, 속성 피해, 또는 스킬 피해, 스킬 피해, 속성 피해, 속성 피해, 이런 식으로.
아, 그래요? 음. 아, 브루사몬이 아니라 신드라몬이죠. 잘못 적었네요. 신드라몬. 네. 자, 이런 식으로 옵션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뭐, 공, 공격력, 공격력, 스킬 피해, 스킬 피해고요. 어, 그게 안 된다면은 공격력, 공격력, 스킬 피해, 속성 피해. 이거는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옵션이죠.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브루사몬이 신드라몬을 잡고 나오는 보스기 때문에 브루사몬은 뺄게요. 신드라몬, 자, 신드라몬을 잡으면은 반지를 주기 때문에, 어, 가장 첫 번째 보스만 적을게요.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똑같습니다. 데블몬 균형 딜량 일, 이 등에게 랜덤으로 에픽 반지 드랍처럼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라미드가 있어요. 음, 피라미드 영웅 딜량, 피라미드 영웅, 영웅 처치 시 랜덤으로 에픽 목걸이 드랍. 이것도 세 줄에서 네 줄이 뜨는데 네 줄이 띄우면은 그냥 목걸이와 똑같습니다. 자, 이거는 딜량 일, 이 등이 아니라 그냥 전 파티원에게 랜덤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것 또한 쉬움 던전, 어, 쉬움 던전을 클리어 했을 시, 쉬움 던전을 클리어 했을 시, 어, 쉬움 던전이나 그냥 던전을 클리어 했을 시 드랍이 되고요. 나오는 몬스터들은 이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린 데블몬, 마린 데블몬, 그리고 네, 그러니까 브루스아몬을 뺀 이유는 확실하게 가려고요. 그러니까 신드라몬을 잡으면 일반 백호몬 반지가 뜨고, 백호몬을 잡으면 확실하게 검은 그 검백반이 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놓은 거고요. 어, 브루스아몬 또 적을 겁니다. 네. 마린 데블몬, 그리고 마찬가지로 풀수치 악세가 뜨는 거는 현무몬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가루다몬이겠죠? 가루다몬과 주장몬이 확실히 뜹니다. 이거 좀 귀걸이를 좀 내려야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마린, 예, 브루사몬. 브루사몬은 이제 검백방, 검백목도 드랍이 된다고 하네요. 뭐 백호몬 귀걸이도 드랍이 되고, 브루사몬까지 잡으면 뭐 개이득이니까. 자, 백호몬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것도 옵션이겠죠. 음. 솔직히 이건 뭐 아무 데서나 쉽게 쉽게 얻을 수 있고 또 돈으로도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목걸이의 옵션. 자, 목걸이의 옵션은 공격력, 공격력, 공격 속도, 그리고 치명피해, 그리고 스킬 피해, 또는 공격력, 공격 속도, 치명피해, 속성 피해, 이렇게 네, 이 딱 두 개가 좋습니다. 어. 자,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에픽 귀걸이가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쉬운 던전이나 던전을 클리어했을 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알아두셔야 될 건데, 현무몬 던전은 아무리 현무몬을 많이 잡아도 귀걸이가 드랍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장, 자, 주장몬 던전에서는 페닉스몬, 그리고 주장몬, 그리고 백호몬 던전에서는 브루사몬, 그리고 백호몬이 귀걸이를 줍니다. 자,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건데, 주장몬은 풀수, 주장몬의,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 풀수치 악세가 아니에요. 백, 건백, 뭐, 건백기만 풀수치 악세이기 때문에, 어, 주장몬, 타오르는 주장몬의 귀걸이는 이제 풀수치 악세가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여러분들 up 한 번씩 부탁드리고, 유튜브 독하기 좋아하면 아이 좋아요. 자, 좋습니다. 귀걸이의 옵션. 자, 귀걸이의 옵션은 치명피해, 치명피해, 적중도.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귀걸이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뽑아놓고 쓰고 있어서, 네, 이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액세서리를 뭐 다 맞추셨다, 던전을 안 가도 액세서리는 나는 현질해서 맞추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던전에 가세요. 던전에 가면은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 이거 제가 그러면 방송국에 올려놓을게요. 방송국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 복사해서 따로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셔서 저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치치속도 좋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치명피해, 치명피해. 근데 초보자분들은 처음 맞추시는 거면 치치적이 가장 좋지 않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치치적만 적어놨는데, 일단은.
치치속은 던전용이 아니라서 그러면 치치속은 일단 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다 맞추셨다면 무조건 던전을 한 번씩 클리어 하실 거예요. 던전을 클리어 하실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spec up을 할 수 있는, 자, 이 아이템들을 다 맞추고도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아주 많습니다. 자, 그것들을 쉽게 설명드릴게요. 바로 이제 업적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업적인데 일반 던전이에요. 쉬운 던전 아닙니다. 에픽 던전 클리어 시 퀘스트를 받고 로프몬에게 퀘스트를 받고 던전의 클리어 시 업적을 획득하는데 업적의 효과를 보여드릴게요. 업적의 효과는 자, 무슨 던전 업적이든 똑같습니다. 보시면 스킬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 공격력 백 상승입니다. 네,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 스킬 피해 십이 퍼센트 그리고 공격력 백 상승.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 반지, 목걸이, 뭐 귀걸이 이거 현무몬으로 다 맞추면은 세트 효과 있나요? 없습니다. 그런 거 없으니까 가격 제일 싼 액세서리 사세요. 목걸이는 공공스스 안 뜨나요? 네, 안 떠요. 목걸이는 공공스스가 안 뜹니다. 한 줄씩만 떠요. 딱 그냥 옵션이 딱 한 개씩만 떠요. 어. 제가 알기론 그렇고, 어, 그리고 이제 속성 슬롯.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속성 슬롯이 있잖아요. 속성칩. 자, 속성칩 가장 중요한 이제 뭐 여러분들 스펙 올리기 가장 중요한 속성 장갑 공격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장갑 공격력은 최대 이백팔십까지 존재합니다. 최대 이백, 자, 장갑, 자, 보시면은, 어, 장갑 속성. 자, 최대 이백팔십까지 존재를 해요. 최대 이백팔십까지 존, 존재합니다. 네, 이거 다 설명하고 디마 방송 할 겁니다. 최대 이백팔십까지 존재하고요. 어, 당연히 최대 이백팔십 되면은 더 비싸겠죠? 어, 당연히 이제 수치가 올라갈수록 아이템들이 비싸지기 때문에, 어, 이것들은 이제 얻는 곳을 설명해 드릴게요. 피라미드, 피라미드, 이제 일반이나 영웅, 피라미드, 일반 영웅 둘 다 클리어 시, 음, 처치 시, 이제 피라미드 일반 영웅 에테몬입니다. 에테몬 처치 시 이제 그 랜덤으로, 랜덤, 랜덤으로 이제 속성 슬, 속성 박스인가? 그거를 속성 박스를 드랍하는데, 여기서 이제 또 미확인 장갑, 피라미드 미확인 장갑 공격 속성 칩인가? 그게 또 드랍이 되는 걸로 알아요. 그게 현재 루체몬에서 한 십오 티에서 한 이십 티 정도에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것들을 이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최대 이백팔십이 떠서 장갑에, 어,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마찬가지로 뭐 체력이나, 어, 디지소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들은 최대, 최대 수치를 잘 몰라서 그냥 마찬가지라고 적어 놓을게요. 어, 그리고 이제 속성 칩이 끝났으면은 이제 공격력 디지바이스에 있는 칩셋이겠죠? 공격 칩셋. 디지바이스 공격 칩셋. 자, 이것들은 이제 어디서 얻냐면 에픽 던전이에요. 에픽 던전에서 에이티 박스를 먹어야 돼요. 에이티 박스를 랜덤으로 이제 먹으면은 여기서 또 최대가 백삼십이기 때문에 최대 백삼십, 백삼십, 어, 최대가 백삼십입니다. 여기서 이제 랜덤으로 먹을 수 있어요. 최대 수치, 최대 수치 백삼십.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정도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나는 이 정도 다 맞췄다. 어, 별성님 또 보고 따라해서 이 정도 맞췄습니다. 이러신 분들이 뭐 있으실 수도 있는데 뭐 없으실 수도 있고. 자, 아, 백삼십오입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디알못이라서. 아, 두콩 다이즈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스펙업을 하실, 하실 부분이 이제 바로 게헤나와 삼디바입니다. 자, 게헤나와 삼디바. 게헤나와 삼디바 왜 자꾸 디마에서 비싸냐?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게헤나부터 알려드릴게요. 도감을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사방소, 사방의 수신, 사성수 뭐 이런 도감에 대해서 일단 나중에 또 나중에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초월 궁극의 날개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 우리 정반님께서 백육십구 번째 팬클럽 가입 아이 좋아요 잘못게 감사합니다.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초월의 궁극의 날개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상시 효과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초덱이라고 불러요. 초덱. 초덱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자, 이거 이제 쉽게 맞출 수 있는 우리는 어드벤처의 주인공 보시면은 공격속도가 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네, 십오 퍼센트가 훨씬 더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든지 크고 많으면 좋은 거기 때문에, 어, 십오 퍼센트, 이제 예를 들어서 팔 퍼센트가 한 번을 때린다면 십오 퍼센트는 두 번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초대의 이제 따, 남들보다 더 딜을 박을 수 있다 이거죠. 자, 게헤나는 이제 초덱 재료.
그리고 삼 디바 같은 경우에는 디, 디바가 뭐냐? 디지바이스예요. 디지바이스. 음, 디지바이스인데 여러분들이 디지바이스 쓰고 있잖아요. 이거는 근데 칩셋 슬롯이 두 개예요. 삼 디바 같은 경우는 칩셋 슬롯이 세 군, 세 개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어, 강화칩을 백삼십오짜리를 두 개 끼고 있다. 근데 하나 더 생겼다. 그럴 경우에 삼 디바, 그럴 경우에는 삼 디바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더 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조금이라도 미세하게 딜이 더 올라가는데, 이거 근데 쓰는 사람들은 차이를 잘 못 느끼겠다 뭐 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간지입니다. 디마는 뭐든지 가오입니다. 나는 풀스펙이라는 가오를 부리고 싶다. 가오입니다. 남자는 가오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추가될 게 기반 기목. 기반 기목이 뭐냐면 기적의 반지, 기적의 목걸이란 건데, 여기 보시면 제가 설명해드렸다시피 여기 막 반지 같은 경우에는 네 줄 옵션, 목걸이도 네 줄 옵션이잖아요. 기반 기목은 다섯 줄입니다. 옵션이 맞출 수 있는 다섯 줄입니다. 옵션이 다섯 줄이라서 네, 남들보다 더 스펙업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 tamer skill에 대해, tamer skill, 이제 tamer skill, 이제 tamer skill, 그리고 강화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광폭화예요. 광폭화입니다. 신테일 광폭화, 신테일 광폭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이 일정 시간 동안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자, 오십 퍼센트 상승. 자, 그리고 그 칠 일짜리 칠 일 광폭화, 칠 일 강화 광폭화, 칠 일 강화 광폭화가 님들아 팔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 아닙니까? 칠십 퍼센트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칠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일 일 광폭화가 있어요. 일 일 강화 광폭화. 뭐, 아, 공격력은 그냥 안 써놓을게요. 어. 아, 저도 헷갈리기 때문에 일 일 강화 광폭화 있고요. 그리고 삼 일 강화 광폭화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삼 강이라고 많을, 많이 말을 하시는데요. 삼 강이라는 말은 이제 광폭화가 세 개란 뜻이에요.
자, 광폭화가 세 개란 뜻인데, 삼, 예를 들어서 광폭화 세 개를 동시에 쓰면 그만큼 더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삼 강을 쓰면 일시가, 일시적으로 이제 공격력이 훅 올라가기 때문에, 네, 충분히 이제 또 좋고요. 그리고 뭐 요즘 들어서 마약이라고 말을 많이 많이 하는데 오버클럭이죠. 오버클럭인가? 예, 어쨌든 제가 디알못이라서 막 오타 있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공격력 오십 퍼센트, 스킬 피해 오십 퍼센트, 뭐 공격력, 스킬 피해, 뭐 적중도였던가요? 치명 피해, 어, 치명 피해, 뭐 이런 식으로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딜량, 딜을 올릴 때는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하고요. 뭐 이거는 한 시간짜리, 한 시간 유효기 때문에 한 시간 유효고요. 그리고 뭐 두 시간 던전, 던전 물약, 던, 이제 던전 마약인데, 어, 어, 공법, 공법은 이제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유효, 두 시간 유효 이제 공격이 일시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팝업인데 이제 이거는 파일섬의 버프라고, 파일섬의 버프라고 이것도 한 시간인가 두 시간 유효로 알고 있는데, 어, 이거는 어디서 얻게 되냐면, 어, 대불문 균열이 있으면 이제 대불문 균열으로 가는 곳에 이제 동그란 데가 있을 거예요. 어, 제가 그냥 좀 쉽게 말을 하자면은, 어, 그냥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를 것 같네요, 제 생각에. 자, 우리 새로운 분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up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보여드리면 되네. 무한산 던전이 안 나오네요. 너무 아쉽고. 나오면은 이제 보여드리려 했는데, 질주 안 달고 있나? 질주 안 달고 있네요. 디마 좀 바뀌었네. 어, 기분 탓이에요. 자, 우리 새로운 어서오세요. 음, 길드 가입하고 싶다는 분들 많았는데 오늘 그거 좀 처리를 해야겠다. 어, 저 잠깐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파일섬의 버프 하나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자, 여기 이 중간에, 어, 이 중간에 이제 이 빨, 이 빨간색 별표 모양이 쳐져 있는 곳에 이제, 어, 여기서 이제 데블몬이 등장을 합니다. 어떻게 등장하냐면은 여기서 이제 메라몬이, 쿠아가몬이 뜰 거예요. 이런 곳에서 이제, 이제 가다 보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다가 두 시간 동안 기다리다 보면은 뭐 쿠아가몬이 떠요. 음, 레이드로. 이제 얘네들을 잡다 보면은 이제 잡으면은 딜량 일 등한테 카드를 줘요. 그것들을 순서대로 다 깨다 보면은 마지막으로 얻게 되는 거는 이제 데블몬 카드인데, 여기서 데블몬을 소환하면은 이제 팔섬, 팔섬 안에 시작의 마을, 뭐 황폐, 뭐 시작의 마을, 그 다음에 뭐였더라? 고요한수, 뭐 이런데 전지역, 팔섬에 해당하는 어드벤처 맵에 해당하는 전지역에 이제 그 저기 뭐냐 이름이 전지역에, 어, 버프가 갑니다. 전지역에 버프가 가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좋고요. 뭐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뭐 금방 제 솔직히 말해서 여기 뭐 디지바이스 공격 칩셋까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어, 개나 깁 삼 디바부터는 이제 좀 돈을 많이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돈 버는 법하고 이 스-, 기본 스펙 맞추는 법을 제 방송국, 아프리카티비 방송국에다가 저, 써 놓을 테니까 그거는 로그인 안 하셔도 얼마든지 복사 붙여넣기 가능하신 부분이라서, 어, 그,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녹화를 종료할게요. 바이바이 두바이.